분명히 사람들이 지나갈 수 있는 길이지만 갑자기 보도 위에 공사한다고 차량이 세워져 있다라든지, 혹은 공사에 사용된 자재들이 적재되어 있다라든지, 혹은 태풍 같은 것들이 지나가는 이후에 막 쓰레기 같은 것들이 막 널려 있다라든지, 차량의 진입을 막는 볼드가 있다라든지, 혹은 횡단보도 근처에 이 횡단보도에 있는 신호기를 제어하기 위한 시설물이 있기 때문에 폭이 너무 좁아진다라든지, 거리를 이쁘게 하기 위해서 심어놓은 가로수 때문에 폭이 너무 좁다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휠체어가 지나가는 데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유사회적협동조합 이사 최재형입니다. 직접 우리 저희가 해운대 장애인복지관과 함께 많은 어르신들, 휠체어를 사용하시는 많은 어르신들과 함께 현장에 나가게 되었었고, 그 과정에서 진짜 어르신들이 불편해하는 점이 무엇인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인도는 웬만하면 생각지도 못한다. 자기를 땡기 된다. 예. 그래도 가다가 횡단보도도 넘어갈라 하면은 차가 서가 있을 때는 뭐 또 뭐로 서가 있어 보고 가야 되지, 살펴보고 가야 되지. 전혀가 보면 차가 튀 나온다고. 예, 그래가지고 사고 나는 사람 많아요. 대체로 보면 요 반송에 사고 많이 나더라고. 개선할 생각은 안 하는 게라. 길을 보면 웬만하면 인도를 갈라 해도 나무 심어놓은 거 있잖아요. 가로수. 예, 그것도 많고. 그렇게 맞아요.
같이 편하면 좋으니까.
같이 그렇게 이 구청에서 좀 더 신경을 몇 살 신경을 써줘가지고 차 대난 데도 많고. 이, 이 오토바이 이것 이것도 이 문제 이, 이것도 이래.
경계선 다 있었을 거예요.
그래 이것도 다 찍어야 된다 원칙은.
네, 무조건 다 해놓기 때문에 이제 차가 계속
예, 그래 이거는 자, 자기들 차가 오면 자기들이 그러면 곤치 자기들이 곤치 놔야지 그러면. 저도 걸 저 저 저도
아, 이분들이 항상 이렇게 일상 속에서 이게 노출이 되는 거구나.
그래.
우리는 정말 걸을 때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그 부분이 얼마나 누군가에게는 크게 영향을 주는지를 깨닫게 되었었고요. 그래서 아마 작은 것도 더 하나 더 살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그 교통사고도 많이 나요. 얘는.
그래서 저희가 갈 수 있는 길만 이렇게 그 찾아가지고 길 안내를 해드리려고.
예.
휠체어가 갈 수 있는 길만 다닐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길이 어떤 길인지 정확하게 어떤 느낌이었는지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네, 여기 여기 어.
이동의 자유 앱 그 요정 기록 켜져 있을 거거든요, 아마. 어, 저거 중지 버튼 눌러주시면 네, 확인.
중지부터 하게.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디 경로로 왔는지 이렇게 이거 수집해서, 네.
응, 응. 다 나오네.
그래서 어머니 나중에 반송 지역도 조금 켜주시면 반송 지역도 조금 확보가 되니까 그것도 나중에 집에 가시면서.
대부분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곳에서 자주 가는 곳까지에 대한 길에 대한 정보는 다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아버님이 보통 지금 좋은 길로 잘 다니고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분들 타실 때 편하게 타실 수 있으니까 요거 계속 수집해 주세요. 요거.
여기에서 착안을 해서 그렇다면 전국의 휠체어를 타시는 분들이 자기가 알고 있는 그 보도에 대한 정보를 다 우리가 모을 수 있으면, 그러면 모두 다른 사람들이 함께 그 정보를 공유하게 된다면 휠체어가 갈 수 있는 길에 대한 어떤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이동의 자유맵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고요. 최적 경로를 만들기 위해서 휠체어 이용자분들이 수집한 배리어 데이터와 여정 기록 데이터를 바탕으로 휠체어 사용자들이 더 편하게 길을 갈 수 있도록 구현을 해 놓았고, 어, 포용관광지 데이터라든지 아니면 휠체어 이용자들이 접근 가능했던 시설들에 대한 리뷰를 모아서 감성 분석을 진행하고 그런 텍스트 마이닝까지 진행을 해서 최적 경로 알고리즘에 반영하도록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휠체어의 내비게이션이라고 봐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이동의 자유맵이 완성이 되었고요. 무엇보다도 실제 현장에서 어르신들이 과연 이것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지, 그래서 조금 더 유아이가 더 편해야 된다는 점들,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분들이 가장 쉽게 그 장소로 갈 수 있는 데 가장 집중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분들의 어, 사용 편의성을 높이는 데 가장 많이 집중을 했습니다. 그게 다입니다. 굉장히 심플하다. 이제 저희가 이 사업을 시작할 때는 분명히 휠체어를 타시는 분들이 내가 갈 수 있는 장소에 대한 어떤 정보를 어떻게 얻는지가 궁금해서 알아보니 기존에도 이미 휠체어를 탑승한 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에 대한 정보는 이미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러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그런 서비스들이 약간 일시적인 서비스. 그래서 저희가 고민했던 부분은 어떻게 하면 이 이동의 자유 맵이 지속 가능한 형태로 남아서 계속 지속적인 서비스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시작되었었고요.
설명회를 잘 해주실 어, 이유사회적 협동조합의 최재영 이사님 어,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이유사회적협동조합의 최재형 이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장애인분들이 이동을 하는 과정에서 좀 즐거운 이동에 대한 부분, 그래서 저희는 뭐 맛집을 찾아가든 뭐 친구를 만나든, 이게 또 저희는 집 앞을 나서는 순간 저희는 다 여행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섯 차례를 통해서 진짜 어, 여러분들이 관광 상품을 기획할 수 있는지, 혹은 그렇게 만, 다른 분들이 만든 상품을 이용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진짜 시장에서 이렇게 팔릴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검증하고 잘 되면 여기 내에서 많은 조금 자유로운 일자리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더불어 여러분들 이동권들이 조금 더 넓어지는 어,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어, 장애인의 이동의 목적은 모든 사람이 마찬가지겠지만 즐거움을 위한 이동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관광이라는 산업과 연결할 수 있으면, 그렇다면 거기 내에서 비즈니스 모델을 수립할 수 있게 되고, 그렇다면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지속 가능한 서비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동의 자유맵을 활용해서 포용관광이라고 하는 이벤트를 통해서 과연 이 관광이라는 산업과 이동의 자유맵이 함께 생존할 수 있는지 대한 실증을 계속해 왔었습니다.
실적은 아니었었지만 어, 나름 이 시장이 앞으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었고요. 그래서 총 어, 여덟 개.
어, 굉장히 좋았던 인사이트는 생각과는 다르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서비스의 필요성에 공감을 했다는 점, 진행하는 과정에서 일반 대학생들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서포터즈를 모집했는데도 굉장히 호응이 좋았었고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통해서 그런 가능성을 확인하기도 직접 했는데요.
장애인 화장실이나 이제 장애인 주차장 별도입니다.
과연 이 휠체어 타시는 분들이 이 우리나라에서 여행을 하거나 이동을 할 때 어떤 부분들이 가장 불편하게 여겨질까, 좀 그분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싶습니다.
엘리베이터 같은 거 타는데 막 좁거나 불편한 건 없었나요?
음, 아쿠아리움은 엘리베이터가 오, 우리 엘리베이터가 딱 들어가면 뒤로 내리게 돼 있어 갖고, 응, 다시 이리 나오는 게 아니고 들어가면은 뒤에서 바로 통과해갖고 일자로 돼가 있어.
네네. 어, 네. 아, 네, 여기 앞 뒤로.
응, 응.
와상 장애인분들이 처음이셔서 저도 처음 들었었는데 엘리베이터라든지 화장실이 이제 좌식보다도 더 두 배 정도 커야 된다는 사실을 했고,
산업이 활성화됐을 경우에는 이런 포용관광을 하기 위한 장벽으로 놓여있는 많은 인프라들의 개선이 이루어질 텐데, 그전에는 인프라에 대한 개선이 잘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다 보니까 포용관광 산업을 발전시키기에 또 그것이 또 장애물로 남아있다.
우리가 정보를 이제 수집을 할 때, 수집을 할 때 수많은 블로그를 이제 찾아야 되는데, 그러한 점이 저희들은 애를 케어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많이 힘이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들이 이 포용관광을 통해서 저희들이 그거 이래 많은 정보가 장애인들 쪽으로 이렇게 같이 공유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데이터는 뭐 굉장히 많이 좀 수집되었고요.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뭐 전국의 백만 이상의 도시에서는 휠체어 내비게이션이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만족했습니다. 그 저 혼자서 할 수 있는 그런 뭐, 저 작기 때문에 이런 계획, 기획을 해서 또 이 기획대로 우리가 계획을 짜서 돌아다녀보고 직접 느껴보고 이제, 이제 여행을 또 기분을 만끽할 수 있어가지고 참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여행을 자주 접할 수 있게 됐다는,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얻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걸 통해서 조금 더 내가 갈 수 없었던 곳에 대한 어떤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용기를 준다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아, 우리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구나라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실제 이분들이 계속 지금 이제 지하철에서 시작해서 곳곳을 계속 이제 갈 수 있는 길과 배리어를 계속 수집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네, 그렇게 계속 늘려나가고 있고, 그다음에 이런 수요들이 있다는 것들.
여지껏 어, 우리 딸이랑 저는 집밖에 모르고 살았거든요. 음, 세상을 보는 눈이 더 넓어지기 위해서 저희는 여행을 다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인정이도 저는 항상 그랬고, 얘도 누릴 권리가 있고 볼 권리가 있고 알 권리가 있다.
음, 이동의 자유가 왜 있어야 되냐고요? 우리 누구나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살아가는 게 어떤 사람의 어떤 삶의 목적 아닐까요? 근데 그것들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이 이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동의 자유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